안녕하세요. F9테크입니다. 킨텍스 전시장에서 스마트공장 관련 전시회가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둘러보니 대부분 산업용 로봇이 전시돼 있었는데요. 다양한 커피 로봇이 전시되어 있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금 보는 로봇은 태블릿에서 커피 주문을 하면 로봇팔이 좌우를 이동하며 커피에 얼음을 넣고 서빙까지 해주는 비교적 간단한 로봇입니다. 그럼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어떠세요? 정말 기특하죠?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로봇은 로봇팔들이 각각 역할을 나눠서 한 손은 토스트를, 그리고 다른 한 손은 커피를 잔에 받아 서빙까지 하는 로봇이랍니다. 영상에는 토스트가 없지만 저 집게발로 토스트를 집어 서빙을 해준답니다. 시연하시는 분이 열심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현장 소음이 많아 잘 듣지는 못했지만 로봇의 기능과 적용 사례를 이야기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럼 기다려볼까요? 자, 커피가 완성됐습니다. 이번 로봇은 또 어떤 로봇일까요? 커피를 서비스하는 동안 로봇팔이 커피 종이에 주문하는 사람의 초상화를 그려주네요. 우와, 정말 대단합니다. 그럼 커피가 나올 때까지 함께 기다려볼까요? 그림 솜씨가 제법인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저 쓸만하죠?
라고 로봇이 대답하는 것 같네요. 크크크.
한 땀 한 땀 열심히 그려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기대하고 고대했던 커피가 나왔습니다.
그림은 서비스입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다양한 커피 머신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미래엔 로봇이 서비스하는 커피를 마실 수 있겠죠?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